삼백칠십사 번을 보면, 자, 요런 연산이 앞에 거 뒤에 거 두 개를 합한다는 거잖아. 합집합. 그래서 또 앞에 거 뒤에 거 교집합을 해서 뺀다는 뜻이잖아. 그대로 해봐. 이걸 뭐 정리 안 해도 되고 그대로 해보라고. 어?
그대로.
그대로 해볼게. 자, A하고 B가 있죠.
예.
여기가 어디예요? 합집합에서 교집합 뺀다는 거죠. 요게. 그 부분이 어디예요? A, B 이렇게 있죠?
예.
합집합이 이 전체잖아. 교집합 이걸 뺀다는 거죠. 어디에요? 남는 게 여기하고 여기죠.
예.
이 부분이 얘라고요. 됐죠?
예.
그거하고 여기 동그라미 이렇게 됐어. 그리고 이게 A야. 맞죠?
예.
자, 얘하고 얘를 이 연산을 하는 거야. 자, 이제 해볼게. 그러면 앞에 거 뒤에 거 합하라며.
예.
이게 앞에 거고 이게 뒤에 거야.
예.
합하면 어디야?
전체.
얘 전체지.
예.
요 부분이 여기라고.
예.
됐죠?
예.
그 다음에 이거하고 이거의 공통을 하는 거죠. 이거하고 이거의 공통이 어디야? 공통이 어디야? 이거하고 이거하고의 공통. A하고 이거하고 공통.
이건 저 전체.
요쪽이지, 여기.
예.
공통.
아, 공통이다.
맞죠?
예.
어. 근데 어떻게 해야 돼?
빼.
여기서 이걸 빼.
그럼 B?
어. 빼면 이걸 빼, 어디 지우면 돼? 여기 지우면 되잖아.
예.
그러니까. 그죠?
예.
뭐야?
B.
어, 어디 있어?
어.
끝. 돼?
예.
이렇게 안 했지. 이해되죠?
예.
한번 해봐, 이렇게. 해보라고.
그림으로 하는 게 가본 그림으로 하는 게.
응?